자, 오늘은 아이패드의 몇 가지 어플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기본 어플인 iBooks. iBooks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에 접속하면 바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. 곰돌이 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신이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첫 페이지로 가서 볼 수 있습니다. 텍스트 파일을 아이패드용으로 변환해서 넣은 겁니다. 그 다음에 피아니스트 프로. 자, 한번 쳐볼까요? 뭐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자신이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고, 만들어진 거를 불러와서 이렇게 연주할 수도 있습니다. 피아니스트 프로는 여러가지 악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기타나 신시사이저, 그 다음에 패드, 이렇게 피치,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칠 수도 있죠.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살펴볼 거는 에어비디오. 워크맨 서버로 한번 가보죠. 지구상의 어디에 있는 컴퓨터에 동영상이라도 바로 불러와서 볼 수 있죠.
자, Twilight New Moon 한번 봅시다. 한번 감아볼까요?
Okay.
You look scared.
I'm not.
화면 크기도 키울 수 있습니다.
Brake.
That one.
이렇습니다.
Clutch. Good. Gas.
그 다음에 Let's Golf. 좀 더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재미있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로딩도 빠르고요. 자, 좌우, 좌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직접 보고 칠 수도 있고 그냥 치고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할 수가 있죠. 미니맵을 보고 정확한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세트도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아이언, 7번 아이언 이런 식으로 렛츠 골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살펴볼 건 트위터 한번 살펴보죠. 트윗레이터 프로입니다. 이렇게 한 화면에서 전체 트윗을 이렇게 고정식으로 볼 수 있으면서 메시지와 그 다음에 mention, 채널, 서치, 리스트, 임시 문자, 그리고 좀 더 다양한 서비스를 이렇게 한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진도 크게 볼 수 있죠.
로딩이 좀 오래 걸리군요. 로딩이 오래 걸리면 스톱. 이렇습니다. 트위터. 그 다음에 위룰. 위룰은 이렇게 자신의 왕국으로 바로 접속합니다. 한 화면에서 이렇게 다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죠. 이렇게 건물들도 한 번에 이렇게 볼 수 있으며 자리 배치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친구들도 미니 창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친구, 이렇게 친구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죠. 위룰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살펴볼 것은 미러엣지. 한국 모바일 게임 중에 옛날에 놈이라는 게임 있죠. 그거랑 거의 비슷합니다. 무조건 달리는 게임. 로딩 이미지 탭. 자, 무조건 달려보죠. Go go go. 자, 달립니다. 더 빠르게 점프하라고 하는군요. 점프해야 됩니다. 점프, 또 점프, 점프. 이런 게임입니다. 무조건 달립니다. 무조건. 점프, 더 빨리 점프, 더 빨리 점프. 밑으로도 슬라이딩 할 수 있죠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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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런 게임입니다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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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이런 게임입니다. 3부는 다음 동영상에서 확인하세요.